제오 장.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 곳간에 두었더라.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부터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소집하니 일곱째 달 절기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왕에게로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궤를 매니라. 궤와 회막과 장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를 메고 올라가되 레위인 제사장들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모든 이스라엘 회중이 궤 앞에서 양과 소로 제사를 드렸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 처소로 메어들였으니 곧 본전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그 채가 길어서 궤에서 나오므로 그 끝이 본전 앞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궤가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이때에는 제사장들이 그 반열대로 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성소에 있다가 나오매 노래하는 레위 사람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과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다 세마포를 입고 제단 동쪽에 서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고 또 나팔 부는 제사장 백이십 명이 함께 서 있다가 나팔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나팔 불고 제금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를 높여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매 그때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오늘 말씀은 솔로몬이 지은 성전에 법궤가 입성하는 장면을 다루고 있습니다. 법궤는 기럇 여아림에 있었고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가져와 임시 거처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로소 성전으로 입성합니다.
역대기 이십팔 장을 보면 성전을 여호와의 발판, 곧 언약궤를 봉헌하는 곳이라 고백합니다. 언약궤는 하나님께서 하늘 보좌에 앉아 발을 뻗으신 장소라는 것이죠. 찬양의 가사처럼 그 발등상 앞에서 예배하는 곳이 바로 법궤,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레위인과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발등상 앞에서 기쁨으로 찬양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영광이 가득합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 자라면서 스무 살 무렵 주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가졌습니다. 여러분들이 인격적인 만남이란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그 전까지 저는 율법적 신앙이었습니다. 정해진 규칙에 따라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고 정해진 성경을 읽고 그리고 정해진 말씀을 암송했습니다. 당시 저는 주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하는 방법을 알지 못했습니다. 막연히 찾을 뿐이었죠. 아쉬웠던 것은 누군가 옆에서 도와줬더라면 좀 더 쉽게 그것을 알아갔을 텐데 그런 아쉬움이 제 안에 있습니다. 청소년 시절 육 년 막연히 하나님을 찾았을 때 스무 살 저는 주님 앞에서 기쁨의 찬양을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었습니다. 내 삶이 그리 호락호락한 상황은 아니었으나 상황을 압도하는 주님의 그 임재하심 그리고 기쁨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생각하길 뭔가 감정적인 동요가 있고 체험이 있을 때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고 생각합니다. 이 생각은 오십 퍼센트는 맞고 오십 퍼센트는 틀린 것입니다. 내가 감정적인 반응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셨고 우리는 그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영적인 눈이 가려져 있어서 혹은 자기 자신의 생각이 가득 차 있어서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고 주님과의 만남을 기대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은 말초신경을 자극하는 많은 화제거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유익한 것만은 아니죠. 아이들이 밥을 안 먹는 이유는 식전에 당을 많이 섭취하기 때문입니다. 달달한 당을 섭취하면 밥이 들어갈 리가 없죠. 사탕과 젤리는 우리 안에 순간적인 행복을 가져오지만 건강을 위해서는 밥을 먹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쁨의 찬양을 못하는 것은 마치 어린아이들이 식전에 먹었던 달달한 젤리 같은 것이 우리에게 순간의 기쁨을 주고 있기 때문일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 순간적인 기쁨에 빠져있기 때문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은 주님, 내 마음에 찾아와 주세요 라는 외침이 아니라 내가 주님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미 우리 앞에 와 계십니다. 그 주님 앞에 나가는 것이죠. 그 발등상 앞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는 자리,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로 나가는 것이죠. 연애의 시작은 만남입니다. 처음부터 불꽃 같은 만남을 시작하는 사람도 있지만 모든 연애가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한 번 만나고 두 번 만나고 지속적인 만남을 통해 연인으로 발전하는 것이죠. 불변하는 진리가 있습니다. 몸이 떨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 말씀을 묵상하는 자리, 기도하는 자리, 예배하는 자리가 나와 멀어질 때 우리의 마음은 당연히 멀어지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법궤가 들어오고 하나님 앞에서 기쁨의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쁨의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 앞에 꾸준히 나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말이 조금 이상하게 들을 수 있지만 정리해보면은 꾸준함으로 만남의 자리로 나가라는 것이죠. 묵상의 자리로 나가라는 것입니다. 익숙하지 않겠지만 조금씩 말씀을 통해 주님을 만나가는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상황을 압도하는 임재의 기쁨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